안녕하십니까, 조통입니다. 명절 잘 보내셨죠? 저는 1월 26일부터 2월 6일 긴 명절 휴무 동안에 단 한 번만 출조하는 우울한, 참 불운한 휴무였습니다. 우럭, 어구가자미, 항열기, 제주열기 이렇게 잡아뒀는데 딱 아야진항에 어구가자미만 출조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동영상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할 게 없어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출조할 때에 쿨러를 가지고 가지 않습니까? 주로 이제 선사에서 얼음을 구매해서 낚시할 때나 또 고기 손질해 가지고 집에 가지고 올 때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한 두 개 정도는 제가 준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얼음을 하절기에는 그 얼음을 넣어도 이렇게 잘 녹아요. 그렇죠? 잘 녹으니까 잘 녹지 않고 이거 피트병 한 개만 가지고 12시간 정도를 충분히 집에 올 때까지 냉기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가 지금 한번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. 지금 먼저 간단합니다. 우리가 꼭 이게 낚시만 다닐 때 쓰는 게 아니라 또 우리가 애들 데리고나 아니면은 이게 피크닉 이런 거 갈 때 이렇게 만들어서 갖고 가면은 하루 종일 내내 차갑게 그렇게 그냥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이제 만드는 방법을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. 첫째 이제 준비물을 소개를 하려고 그러면은 제일 먼저 이제 이게 피트병 하나 있어야 됩니다. 빈 피트병이 있고, 그리고 제가 이제 피트병에다가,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 제가 지금 이 보면은 아이스 팩인데 이 굉장히 큰 팩입니다. 이게 이 팩 말고 우리가 집에 이제 수산물이 온다든가 아니면 구매한다든가 또 이게 우리가 잘 아는 이게 병원 같은 데 있으면은 이 병원 쪽에 보면은 상당히 처치 곤란해 갖고 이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달라고 그러면은 나는 내 같은 경우는 한 포대씩 이렇게 싸주더라고. 근데 지금 그거 이제 그 작은 게 없고 이게 큰 게 있어가지고 지금 큰 걸 준비를 했습니다. 아마 이게 한 개가 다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한번 이어보고. 그리고 이제 강력 접착제, 그리고 이제 가위, 테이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, 일단 좀 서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이제 이 피트병은 잘 씻어 가지고 이제 안에 그 내용물을 깨끗하게 이제 잘 헹궈내고, 그 다음에 집에 원래 깔때기가 있는데 저는 깔때기가 없으니까 이 아이스팩을 집에 열려고 그러면은 이게 막 흐릅니다. 흘러서 저는 이렇게 팩, 이렇게 해서 이걸 이게 지금 이제 테이프를, 이게 이렇게 되게 높네요. 테이프를 이렇게 감습니다. 이렇게. 이것도 뭐 촬영하던 사람들이나 잘하지. 왜 이렇게 막 하려니까 굉장히 또 그러네. 버벅거리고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깔때기가 이렇게 됐습니다. 깔때기가. 뭐 집에 있는 깔때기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만들어서 뭐 할 수 있는 사람들 있는 거 있으면은 그렇게 하면, 그리고 뭐 방법은 간단합니다. 자르고, 또 요즘에 그 쓰레기로도 배출을 시키지 말라고 그러고, 그래서 이게 상당히 지금 문제가 되더라고 이게. 자, 이렇게 이제 하면은 이게 너무 높아가지고 제가 지금 큰 나무젓가락입니다. 이렇게 집어 넣으면 됩니다. 잘 또 안 들어가네. 막상 하니까. 이렇게 탁탁탁탁탁탁 치니까 잘 내려가네. 밑에 집에서 또 이게 뛰어 올라오는 거 아니야? 자, 이렇게 이제 다 했습니다. 이 에코는 뱅추정리를 깔끔하게 이제 물기를 싹 제거를 해줍니다. 제거를. 물기를 제거를 하고, 그 다음에 아까 뚜껑 넣고, 자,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. 그래놓고 약간 살짝 이제 건조시키고 나서 이대로 이제 냉동실에다가 집어넣고 얼리면 됩니다. 얼리면은 못해도 하여튼 하루 한 하절기를 계산해 가지고 제가 볼 때는 한 12시간, 물론 이제 뚜껑을 많이 열고 닫고에 따라서 그 시간차는 나겠지만은 충분히 12시간을 내가 보니까 버티더라고요. 내가 낚시가 아침에 갈 때에 집에 여가지고 낚시하고 그 다음에 손질 다 해갖고 집에까지 와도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. 이게 냉기를 계속 녹지 않고 약간 말랑한 상태로 이렇게 있더라고요. 만들어 놓으면 두 개 정도 만들어 놓으면은 뭐 내가 봤을 때는 한여름에도 얼음 필요 없이 다닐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